저 좋아하는 노래, 좋아하는 노래, um, 비티에스 and 음, 그다음 요새 요새 좀 크러쉬 노래 좀 되게 빠진 것 같아요. 크러쉬 노래 되게 좋아해요. 크러쉬 노래 좋아합니다. 그래도 바빠도 드라마는 봅니다. <laughs> 저 푸른바다의 전설이랑 도깨비 봅니다. 도깨비 너무 재밌어요, 진짜. 도깨비가 진짜 너무 재밌어. 아, 도깨비 진짜, 도깨비 진짜 꼭 보세요, 진짜. 도깨비, 도깨비는 꼭 봐야 되는 거예요, 진짜. 진짜 꼭 봐야 돼요. 아시겠죠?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. I like 티티 just like 티티. Tell me what you be my baby. 저 푸른바다의 전설이랑 도깨비 봐요. 도깨비 꼭 보세요. 도깨비 꼭 보세요. 꼭 보세요. 도깨비 꼭 보셔야 돼요. 살이 많이 빠졌다, 희야가. 근데 저, 저 쉬 좀 싸고 와도 될까요? 오줌이 너무 마려운데. 나갈 건가요? 나가, 나갈 거면 참고요. 화장실. 옆 사람, 옆집 사람 그 정도로 방음이 안 되진 않습니다. 그 정도는 방음을 할 수 있죠. 아, 아, 기다려 주신다고요? 아, 그럼 엄청나게 빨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